네. 누님 집에 갈까요? 벨트 하세요 지금은 열매 방학 숙제 겸 영화관에 갑니다 몰랐어요 지금 영화관 얼른 매세요 응. 다른 사람들도 우는 것 같은데 어땠어 보고 싶어 했잖아. 재미있었어? 네. 쇼핑한테는 저런 이야기가 우리 있었네. 그렇지. 시즌 원 시작하기 전일 것 같아. 요 그렇지. 월틴이리핑이 아닌가? 맞아. 월트 킹리핑 그 예전 이야기니까 그전 이야기지. 우리가 너무 시간 맞춰 와가지고 이런 거못 봤네. 그렇지? 아빠 좋아하는 궁금하네요. 것들이다. 넌 봤어? 아빠못 봤어. 이거 되나? 포토 티켓. 여기 에 이제 티켓이 나올 거야, 그 포토 티켓이. 우와. 영화 봤다는 증거야. 맘에 들어요? 어, 여기 한번 보여줘봐. 맘에 들어요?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주세요. 마지막에 약간 감 어떤 부분이 감동적이었어? 기억 나. 마지막에 감동적이니까 자기 얘기도 할줄 알아요. 네, 오늘은 우리 자기차 타고 가는 날이에요 교회를. 와 뒤에도 확실히 쾌적하다. 발 안다 안다. <laughs> 뭐야 양배추야? 아 거북이. 네, 교회 가는 길이에요. 너무 좋다. 구름이랑 이런 것도. 지... 안내. 합창 되어죠 이거 합창이야? 응. 저 지금 뒤 돌아보고 있어. 응. 오, 좋네. 도전 알아보고 응. 하는 것도. 응. 다시 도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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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친구들은 요렇게 있어요. 따따라고와마이 들어요? 네. <laughs> 오 <laughs> 대신 루다 탈수 있어. <laughs> 다시 닫았다 열어줄게요 와, 다 찐다 또. 줄까요 네. 우와. 우와. 우와, 나 친다! <laughs> 어, 만져보고 있어? 어? 어, 어디 갔어요? 아, 어, 어. 가방이 없어진 줄 알았어? 아, 거북이? 거북이라고. 불러야지 아, 거북이. 거북이 어디 갔냐고. 거북이 들어가려고? 자 아이고, 쟤. 아이고, 이 앉아있어. 앉아있는데? 자, 먹어. 구름이, 여기, 아이 바보냐? 아, 맞다. 야 야, 그렇게. 삼키면 어떡해. 이쪽으로 와서 눈부시. 여기 네. 있어도 응. 덥다. 물고기. 물고기 또. 살았어. 만져보고 싶어? 야+ 야+ 야 눈앞에서 한번 게이구름이 어+ 름이 어+ 고고고 어+ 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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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+ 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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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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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어+ 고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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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+ 고 어+ 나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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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 어+ 어+ 이게 영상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왔다 갔다 만 끝난 것 같은데 지금 뭘더안 찍은 것 같은데 아 옆자리 타는 거 이런 게 보이는구나 있지 않나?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거 같은데 그런 거 <웃음> <웃음> 우와 여기서 차에서 하늘 보는 것도 귀여워 오차 많아 어 오늘 차 많아요 잘 도착했습니다